안녕하세요, Dayerin입니다. 오늘은 요 육공다이어리, 저는 A6거든요. 여기 먼슬리를 꾸며보려고 합니다. 제가 계획이 그렇게 맨날 꾸준하게 있고 스케줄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마스킹 테이프는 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요 두 개를 쓸 거고, 스티커는 제가 당근마켓에서 인스를 구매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산 것들을 잘라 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 캐릭터 이름은 몰라요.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 좀 <laughs> 달아주세요. 우선 속지를 빼고 해볼까요? 우선 뒤집어서 뒤에를 움직이지 않게 마스킹 테이프로 먼저 고정을 하고 해볼게요. 제가 다꾸 시작한 지 진짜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다른 분들 거 영상 진짜 많이 보면서 하거든요. 그래서 늘 참고하고 있습니다. 우선 날짜를 먼저 써줘야겠죠? 달력을 보고 날짜를 쓸게요. 요 사인펜? 사인펜이라 하나? 요걸로 보고 뭘 봐? 요걸로 쓸게요. 틀렸다, 틀렸다. 4일씩 쓰고 있었어. 처음부터 망했어. 제가 글씨도 안 예뻐가지고 원래 일기도 잘 안 쓰고 그러는데 우선 계획이라 해야 되나? 제가 항상 계획을 다 짜면은 그걸 다 한꺼번에 하는 경우가 잘 없어요. 그래서 매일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요 밑부분은 공간이 비니까 여기를 좀 꾸며야겠어. 이렇게 끝에 하나 붙이고 마주보고 또 하나 하고, 제가 진짜 매일이 하는 게 똑같거든요. 저는 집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눈 뜨면 작업하고 점심 먹고 작업하고 저녁 먹고 씻고 잘 준비하고 이게 다여가지고 솔직히 일기 쓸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일기보다는 좋아하는 노래 가사나 이런 걸 쓰려고 생각 중입니다. 정말 약간 일기를 쓰면 초등학교 한 1학년보다도 못한 내용이 나올 것 같아서, 그리고 제 스스로가 제 글씨를 별로 안 좋아해요. 굉장히 못 써. 너무너무 못 써서 동생은 글씨 잘 쓰는데 어렸을 때 글씨 못 쓴다고 초등학교 때 알림장을 써가잖아요. 써가면은 엄마가 맨날 그거를 이제 연필로 써오라고 시켰어. 그래서 연필로 써가지고 집에 가면은 그 내용을 다 외우게 해요. 1번은 준비물 챙기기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써있을 거 아니야. 그걸 다 외우게 해. 그래가지고 지우개로 그 자리에서 다 지워요. 그래서 다시 쓰게 했어요. 그거를 초등학교 6학년까지 제가 6년 내내 그랬던 것 같아요. 아, 무서운 아줌마야. 아직도 그 생각이 생생합니다. 전 아직 9월이 다 가지 않아서 어디가 빌지를 몰라가지고 요 정도? 하고 하는 게 나을까요? 뭔가 조금 화장한 것 같아. 조금만 더 붙여. 원래 꽉꽉 채우는 걸 좋아하는데 먼슬리는 중간에 칸이 있으니까 다 완전 채울 순 없고, 그래서 월이 지나면 그때 다시 또 채울 거예요, 빈 공간을. 나는 투머치니까. 이 펀치 다이소에서 샀어요. 겁나 귀여워. 근데 힘이 좀 많이 들어가더라고. 한번 꽂아볼까요? 오, 꽂으니까 나쁘지 않아. 저 공간이 조금 비니까 저기 뭘 좀 채워주자, 글자를. 영어로. Do not give up. 저는 포기가 빠르기 때문에 제발 하지 말자는 의미로, 그런 의미로 써붙였습니다.
처음 해본 먼슬리 어떤가요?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또 다음에 만나요. 안녕!